자, 가공관리자로 들어가겠습니다. 창 닫고요. 주메뉴 상태에서 바로 가공관리자 가는 게 단축키가 키보드에서 Alt키와 알파벳 O, Alt O를 누르면 가공관리자 창으로 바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가공 경로의 가공관리자
어디서?
아무 상태, 어디든, 어디에 있던 주메뉴 상태든 또는 가공 경로 안에 있던 Alt O를 누르면 가공관리자 바로 들어가요. 그래서 키보드의 단축키 Alt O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아까 설명하다 만 것. 그래서 보정에는 안암, 컴퓨터, 컨트롤러, 중복 보정, 역중복 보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안암은 재생성하고요. 공구 중심이 내가 선택한 도형을 따라서 가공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선택한 도형에 안암으로 했을 때 좌표를 확인을 해 볼게요. NC 작업. 자, 포스트는 디폴트 포스트로 놔둘게요. 일단은 포스트 변경해서요. MPFan, 아마 여러분들은 다 MPFAN으로 돼 있을 거예요. 기본 포스트가요. 그래서 얘로 돼 있는데, 그래서 열기 해놨습니다. 기본 포스트요. 자, 그리고 나서 그래서 NC 파일이라는 항목에 아마 여러분들도 NC 작업 안 하면요, 기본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그래서 NC 파일 저장 있고요. 그 다음에 NC 파일 저장할 수 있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기계로 바로 전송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NC 데이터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NC 파일 저장을 하고요. 수정 체크 놔두고 그 다음에 OK를 할게요. 자, 현재는 안암입니다. 안암의 좌표. 내가 선택한 도형의 좌표가 나타날 거야. 안암으로 해놓고요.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번호 50100 100번 나오죠?
그래서 조건에서 여기에 프로그램 번호 100번으로 해놨기 때문에 뭐예요? 프로그램 번호가 여기에서 100번으로 나오는 겁니다. 1번으로 해놨으면 50001로 나타날 거고요. 안함입니다. 현재는요. 자, G코드 확인을 해보니까 시작점 X10, Y10. 잠깐 나갈게요. 여기 이 점의 좌표가 되겠죠. X10, Y10. 잠시만요. 자, 이거는 안 해도 돼요. 각각의 포인트 좌표, 출발점, B포인트, C포인트, D포인트의 좌표. 자, 볼게요. 자, 이 점, 출발점, A포인트입니다. X10, Y10, 요게 좌표고요. 그 다음에 깊이 마이너스 G01로 Z-6까지 내려가고요. 그 다음 Y90, 이 점의 좌표가 되겠죠. B포인트의 좌표가 되겠죠. 그 다음 선택한 도형, 안함으로 했을 때요. 그 다음 이제 X90, 여기 C포인트가 되고요. 다음에 Y10, T포인트가 되고요. 다시 X10, 처음 출발, A포인트까지 다시 오는 겁니다. 얘가 이제 안함의 좌표고요. 자, 이 공정을 복사할게요. 단축키 컨트롤 C 누르셔도 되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복사, 컨트롤 C 눌러도 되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고 붙여넣기, 컨트롤 V 하셔도 됩니다. 자, 요번에는 컴퓨터로 할게요. 공구 경보정을 컴퓨터로 놔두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그 다음에 확인하고요. 그래서 재생성 하겠습니다. 자, 컴퓨터로 놔둘게요. 자, 선택한 도형은 안함에 잡혀져. 이때 이제 컴퓨터는 자동으로 공구 반경만큼 그래서 빠진 좌표가 자동 계산입니다. 선택한 도형의 좌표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진행 방향이 왼쪽으로 빠져서 공구 반경만큼 빠지죠. 그러면 얼마큼 빠져요? 내가 사용한 공구가 몇 파이죠? 14파이죠. 그래서 자동으로 7만큼 다 보정을 합니다. 자, NC 작업 들어갈게요. 그래서 OK 하고요. 자, 이 메시지가 왜 뜨냐 하면요. 공정이 두 개인데 컴퓨터만 선택해서 NC 작업을 하려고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일부분이다. NCI 중에서 두 개 공정에서 하나만 일부분인데 모든 가공 정의를 작업으로 대상을 하겠습니다. 얘 누르면 어떻게? 앞에 공정도 나오고 두 번째 공정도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NC 데이터가. 아니요 하면 내가 선택한 두 번째 공정만 컴퓨터에 관련된 것만 나온다는 겁니다. 아니요 하겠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보겠습니다. 컴퓨터. 안함으로 했을 때는 어떻게 해요? 선택한 도형의 좌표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좌표에다가 뭐요? 공구 반경만큼 다 보정을 하는 거예요. 컴퓨터. 좌표가 어떻게 나요? 그래서 반경이 7이죠. 그래서 x3, 10에서 7 빠지면 되겠죠. y3. 그 다음에 아까 90에서 7 더 올라가고요. 97. y97. 그 다음에 x97. 그 다음 y3, x3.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가공관리자에서 얘 경로 확인을 하면, 자, 여기 있는 평면에서 볼게요.
선택한 도형의 좌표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자동으로 공구 반경만큼 빠진 좌표. 그래서 이게 이제 하늘색 경로가 뭐요? 실제 공구 중심 좌표, 이 도형에서 반경만큼 빠진 이 좌표가 나오는 거예요. 얘가 컴퓨터입니다. 컴퓨터요. 자, 이 공정을 복사 붙여넣기 했고요. 가공 조건에서 자, 이번엔 컴퓨터 말고요. 컨트롤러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왼쪽이고요. 재생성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러를 해놨어요. 얘 NC 작업 들어갈게요. 그래서 OK를 하고요. 선택한 것만 하니까 아니요. 컨트롤러. 그 다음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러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선택한 도형의 좌표가 나와요. X10, Y10, 그 다음에 X90, Y10, Y90, X90, Y10 나오면서 안암의 좌표랑 똑같은데, 그래서 공구 반경만큼 빠져서 진행해야 되니까 뭐 나오는 거예요? G41이 나오는 겁니다. G41. 그래서 컨트롤러는 뭐요? G코드 G41 나오는 거예요. 좌표는 어떤 도형이요? 내가 선택한 도형의 좌표와 그 다음에 반경만큼 빠져서 진행해야 되겠죠. 그래서 G코드 G41 나오는 겁니다.
방향을 오른쪽으로 하면 G코드 뭐요? G42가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에 가공하는 게 아니고 선택한 도형의 안쪽에 가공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컨트롤러는 선택한 도형의 좌표 나오면서 뭐 나오는 거예요? G41. 그래서 자, 이번에는 가공관리자에서 자, 이 공정을 다시 복사 붙여넣기 했습니다. 중복 보정. 자, 이번에는 컴퓨터 공구 경보정 형태를 컨트롤러 말고요, 중복 보정으로 바꿔 놓겠습니다. 자, 바꿔 놓고 확인하고요. 재생성하고요. 자, 4번 선택한 상태에서 NC 작업 들어갈게요. 그래서 아니요 누르고요. 중복 보정이라고 적겠습니다. 중복 보정은 어떻게 나오냐면요. 좌표 보면요. X3, Y3, 그 다음에 Y97, X97, Y3, X3. 즉, 좌표는 선택한 도형의 좌표가 나오는 게 아니고요. 컴퓨터 좌표, 반경만큼 빠진 좌표 있죠. 그래서 중복 보정은 좌표는요, 컴퓨터 좌표 나오면서 컨트롤러의 G41도 나오는 거예요. G41도 나옵니다. 그래서 G41. 그래서 중복 보정은 어떤 거고요? 컴퓨터 좌표하고 컨트롤러의 G41도 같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컨트롤러에는 D값에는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면 돼요? 공구 반경 들어가야 되잖아요. 수동 프로그램에서. 그러면 D값에 얼마 들어가면 돼요? 공구가 몇 파이였어요? 14파이였습니다. 실제 기계에서 D방에 가셔가지고 공구 반경값 7이라는 데이터를 여줘야 되겠죠. 안 여주면 어떻게 돼요? 가운데 라인 따라서 가요. 0으로 돼 있으면. 그래서 컨트롤러는 공구 반경값을 꼭 여줘야 됩니다.
근데 중복 보정에는 D값에는 뭐 들어가면 될까요? 반경만큼 좌표가 빠진 좌표가 나왔죠. 그럼 D값에는 여기에다가 또 뭐요? 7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안 깎이겠죠. 여기에는 뭐 들어가면 돼요? 예, 0 들어가면 돼요. 0. 왜? 좌표에서 어떻게 반경만 지금 빠진 좌표가 벌써 나왔죠. 그러면 D값에는 굳이 데이터가 안 들어가도 돼요. 0이라는 데이터가. 여기에다 D값을 넣으면 어떻게 더 빠지게 됩니다. 얘가 중복 보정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좌표와 컨트롤러의 G41이 같이 나오는 게 중복 보정이에요. 자, 이 공정 복사, 그 다음에 붙여넣기 했습니다. 가공 조건에서 자, 이번에는 역중복 보정이 있습니다. 진행 방향이 왼쪽이에요. 그 다음에 확인하고요. 재생성했습니다. NC 작업 들어가 볼게요. 역중복 보정 저장. 좌표 보겠습니다. 좌표 X3, Y3, 그 다음에 Y97, X97, Y3, X3. 좌표는 컴퓨터 좌표가 나오면서 중복 보정이랑 다른 거는 G42 G코드 나옵니다. 진행 방향의 오른쪽으로 빠지는, 그래서 우보정, 그래서 우측 보정 G코드 G42가 나와요. 그래서 42는 좌측 보정이고요. 그래서 우측 보정이 나오면서 공구 반경만큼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기본 절삭 방향은 공구가 왼쪽으로 빠지면서 진행 방향은 아까 경로에서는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전체 돌아가면서 G42가 나오는 겁니다. 역중복 보정은 차이점은요. 그래서 중복 보정과 역중복 보정의 차이점은 중복 보정은 G41, 역중복 보정은 G42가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정에는 반환, 그 다음에 컴퓨터, 컨트롤러, 중복 보정, 역중복 보정이 있습니다. 뭐 어떤 걸 쓰면 되냐? 반환은 가운데 라인을 따라서 가니까 이 도형에서 작업은 안 해도 되고요. 이거 안 쓰고요. 컴퓨터 쓸 거냐, 컨트롤 쓸 거냐, 중복 보정 쓸 거냐, 역중복 보정 쓸 거냐. 주로 이제 많이 쓰는 거는 컨트롤러가 많이 쓰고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중복 보정만 쓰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 일반 작업을 할 때는 뭐 컴퓨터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게 컨트롤러가 많이 써요. G42가.
그럼 저기 뭐냐 VCNC 할 때요. 보정값 넣고서는 그거 보정 G41 이렇게 해갖고 보정값 입력해서 하잖아요. 그럼 그게 컨트롤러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수동 프로그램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앞전에 했던 거 수동으로 프로그램 작성해봤죠. 그때 G41 사용하고 선택한 도형에서 좌표 일일이 따가지고 프로그래밍 해봤습니다. 그게 똑같이 나오는 방법이 뭐냐면요. 여기 있는 게 컨트롤러로 나왔습니다. 컨트롤러 방법이에요. 여기까지.